네, 오늘 또 우리 기도하는 시간, 우리 하나님의 큰 역사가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우리 멀리 앉으셨는데 한번 돌아보시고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민수기 13장은 아주 유명한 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도 광야에서 40년을 방황하게 된 그 유명한 가데스 바네아 사건입니다. 바로 눈앞에 보이는 가나안을 들어갈 수가 있는데 하루 이틀이면 몇 시간이면 들어갈 수 있는 그 땅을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40년을 방황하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 장 14장에 넘어가 보면은 40일을 하루를 1년으로 계산해 가지고 너희에게 40년을 광야에 어려움을 겪게 만들 것이다. 이 사건, 가데스 바네아 사건 때문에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방황하게 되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은 사람을 보내어서 가나안을 정탐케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12지파 가운데 각 한 명씩 다 선출해가지고 뽑아서 가나안 땅의 정탐꾼으로 12사람을 보내게 됩니다. 그 중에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정복 가능이라는 긍정적인 보고를 하고 10명의 정탐꾼은 부정적인 보고를 함으로 해서 가데스 바네아 사건으로 인하여 40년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을 받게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매우 우울한 사건이 기록이 됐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가나안 땅 앞에서 불신앙의 정탐꾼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다시 광야 생활로 돌아갈 위기에 놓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본장의 내용을 보면은 다 읽지 못했습니다만 1절부터 20절까지는 12 정탐꾼을 가나안으로 파송하는 이야기가 쭉 나타납니다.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뽑는 그런 인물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21절부터 24절은 정탐을 하고 돌아온 그런 이야기가 나타나고, 마지막 25절부터 33절은 둘로 엇갈린 정탐꾼의 보고입니다. 두 사람의 보고와 10사람의 보고가 달랐던 그런 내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일까? 오늘 아침 생각하면서 깊은 기도의 제목을 우리가 이 가운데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12 정탐꾼을 파송한 이야기를 우리 1절부터 20절 사이를 보겠습니다. 가나안 땅을 탐지하려고 정탐꾼을 보내라는 명령이 떨어집니다. 왜 하나님은 약속의 땅 앞에서 정탐하라고 정탐꾼을 보내셨을까? 그것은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이 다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이 바뀌면 이 세상의 질서는 다 파괴되게 될 것입니다. 약속의 땅을 허락하시고 인도하시는 일까지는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땅을 쟁취해야 할 일은 인간이 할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인간은 믿음을 갖고 그것을 이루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을 구분하는 지혜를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위해서 각 지파에서 대표 한 명을 선정하게 했습니다. 8절 말씀에 보면은 에브라임 지파에서 눈의 아들 호세아가 나옵니다. 그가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호세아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주여 구원하옵소서 그런 말인데, 여호수아는 그가 구원하시리라는 그런 뜻입니다. 바로 여호수아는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대장이 되어가지고 가나안을 정복한 사람이 됩니다. 그가 구원하시리라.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세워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게 되는 이런 놀라운 은혜를 이미 그 이름 속에 담아주셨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18절에서 20절에 보면은 정탐꾼에게 주어진 지시사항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땅이 어떤가를 알아보라고 했고, 그 거주민의 형편을 잘 알아보고 오라고 이런 정탐꾼에게 임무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특별히 그들에게 20절에 보면은 담대하라. 그리고 너희들이 가서 담대하라. 담대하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 담대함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 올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을 때에 담대함이 생긴다는 거죠. 하나님을 믿지 않고는 우리가 담대함이 없어요.
위대한 임무일수록, 위대한 것일수록 하나님을 믿고 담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모세의 뒤를 이어가지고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삼았을 때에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바로 담대하라 하는 얘기였어요. 그것이 여호수아 1장 25절과 26절에 나타나요. 너희는 담대하라. 너희는 담대하라. 내가 물 가운데 가든지 불 가운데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담대하라. 이 담대함이 믿음의 표현인 것입니다. 믿을 때에 담대함을 가질 수가 있어요. 믿음이 없이는 우리는 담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늘 믿음이 없으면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너희는 담대하라 이렇게 먼저 메시지를 던져주는 거예요. 정탐꾼들에게 너희는 담대하라. 우리 모두 담대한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특별히 이 어려운 이런 시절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담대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믿음의 담대함. 그 다음에 21절에서 24절을 보면은 가나안을 40일 동안 정탐하고 돌아왔습니다. 12명의 정탐꾼이 가서 40일 동안 정탐하고 돌아옵니다. 왜 40일간 정탐을 하게 했을까? 그런 생각을 우리가 가끔 해보기도 하죠. 40일간 정탐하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일수록 우리는 세심하게 준비해야 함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40일간 금식 기도하셨고, 모세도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기 전에 하나님의 산에 올라가 가지고 40일을 기다려야 했듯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40일 동안 심혈을 쏟아서 가나안을 정탐해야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맡겨준 거룩한 사명을 우리는 투자한 시간들은 결코 낭비한 시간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시간이 필요하고 준비가 필요하고 훈련이 필요하고, 그래서 하나님은 40일간을 정탐하도록 하나님이 명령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거 그냥 못 들어가서 한 게 아니라 인간이 준비하고 인간이 훈련하고 우리 인간이 결심하고 인간의 믿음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40일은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대단히 중요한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따르는 준비와 기도와 철저한 우리는 준비하는 이런 시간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40일간 정탐케 하셨다 하는 것. 그리고 26절에서 33절에 보면은 이제 40일간 정탐하고 돌아온 12명의 정탐꾼이 둘로 나누어서 엇갈린 정탐꾼의 보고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10사람과 2사람의 보고는 전혀 달랐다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30절에 보면은 갈렙과 여호수아는 돌아와서 갈렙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30절에 보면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했어요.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가서 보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우리가 충분히 가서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이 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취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능히 이길 것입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그런데 다른 10사람의 정탐꾼은 이기지 못한다. 이기지 못합니다. 그 다음에 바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의 눈은 부정적인 불신의 눈들로 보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미국의 초대 때, 초창기에 미국 교회에 열심히 목회하시고 유명했던 헨리 워드 비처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저 동부 쪽에서 목회하실 때에 이분이 소년 시절에 다니던 교회에서 있었던 그 이야기를 설교 시간에 가끔 하고 지금도 그 설교문이 남아서 전해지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교회 성도들 중에 일부는 교회에 난로가 있으면 참 난로가 있으면 좋겠다. 또 한 일부는 난로를 놓는 걸 반대한다. 그러니까 초창기니까 추우니까 동부 쪽에 겨울이니까 나무를 떼가지고 그런 난로를 피웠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일부는 이 교회, 우리 교회 난로를 놨으면 좋겠다. 또 다른 사람은 난로가 필요 없다. 그래서 반대하는 사람과 이렇게 찬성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결국 이것을 결정하기 위해서 투표를 했습니다. 투표를 했는데 투표 결과 근소한 차이로 난로를 설치하게 됐답니다. 난로를 설치하게 됐. 근데 난로를 처음 피우고 예배를 드리는 날 교회 안이 막 덥다고 하는 사람, 질식할 정도로 불평할 정도로 너무너무 덥습니다. 불평하는 사람들의 말이 대두돼 가지고 다시 난로를 철수시키려고 난로가에 모여가지고 이거 도저히 견딜 수 없습니다. 우리가 숨이 막힙니다. 난로를 철수시켜야 됩니다. 없애야 됩니다. 그래서 난로가에 모여가지고 막 야단 법석을 떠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난로가에 가서 보니까 그 난로에는 불이 피워져 있지 않는 난로였다는 거예요. 난로에 불도 안 피워놓고 막 질식한다. 더워서 우리가 못 견딘다. 난로를 없애야 된다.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은 하나님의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고 하는 것. 그리고 본문에 부정적인 생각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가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부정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불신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능력으로 안 되는 것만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불신이라고 하는 것. 인간의 능력은 되는 쪽을 생각하도록 만들어준 것인데 그들은 안 되는 쪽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난로를 피우면 얼마나 좋아. 그런데 난로를 피워놓지도 않고도 덥다고. 그러니까 부정은 항상 부정적인 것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오늘 30절과 31절에 보면은 31절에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부정적으로 이야기해요. 능히 올라가서 우리는 그 백성을 못 칩니다. 또 33절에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 메뚜기와 같다. 부정적으로 보니까 이 불신이라고 하는 것은 전부 안 되는 쪽으로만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참 무섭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반박하게 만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땅을 아름답고 복된 땅이라고 했는데 분명히 그들은 그 땅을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라. 32절에 보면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 그 땅입니다. 이게 또 불신적으로 불평, 부정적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불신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게 한다는 거죠. 하나님은 분명히 그 가나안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했는데 그 땅은 바로 거주민을 삼키는 땅입니다. 절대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들어가봐야 우리는 죽습니다. 이런 식으로 불평불만을 털어놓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불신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을 경멸하게 만드는 거예요. 경멸하게. 하나님은 그 땅을 예비해 주셨는데 그들은 그 땅을 악평했다. 32절에 보면 그 땅을 악평했다. 하나님을 경멸한다는 거죠. 이 불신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워요. 우리가 불신 사상을 가지고 살면은 매일 불평, 불만, 이 긍정적인 것은 하나도 얘기하지 않고 전부 불평, 부정적으로만 얘기합니다. 뭐 그렇게 안 돼. 전부 불평입니다. 하나님을 경멸하게 만든다. 그리고 불신은 하나님을 욕되게 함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민수기 14장에 우리가 가서 보면 언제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하나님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들은 불신의 결과로 가나안에 결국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게 되는. 그렇게 불신, 불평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은 가나안을 보는 그 앞에서 다 죽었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 세대들이 들어갔지 그 세대들이 못 들어갔다.
우리는 믿음의 눈을 갖는 성도가 되어서 천국을 소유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40일을 하루 계산해가지고 그 40년간 너희들의 그 죄악을 너희들이 담당하게 될 것이다. 그 다음 장 14장 34절에 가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인간의 능력은 되는 쪽으로 생각하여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되는 쪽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 앞에까지 와서 다 죽고 들어가지 못했다. 우리 이런 불신 신앙을 우리가 다 벗어 던져야 돼요. 그리고 긍정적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되게 하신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빨리 예배 회복도 하고 우리의 모든 신앙을 어느 쪽으로 우리가 가져갈 것인가, 우리 스스로가 결단을 내려야 돼요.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서야 될 것인가. 우리가 약하게 생각하면 한없이 약해지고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못해. 지나온 일입니다마는 참 힘든 가운데서도 저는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일 중 하나가 우리가 소수지만은 늘 새벽에 모여서 기도할 수 있었다는 거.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거마저 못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그것이 지금 오늘 우리 교회와 여기 앉아 계시는 여러분에게 큰 힘이 되어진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긍정적으로, 하나님은 우리는 좋게 될 수 있는 쪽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그런 사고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불신하면 늘 우리는 불신적으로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믿음으로 이 시대를 이기시고, 오늘 저는 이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아침에 다시 한번 큰 능력과 힘이 됐으면 좋겠어요. 주님 섬기는데 남은 우리의 생애에 이 말씀이 크게 역사하는 이런 메시지가 됐으면 좋겠어요. 다 와 있는 우리의 모습이 지금 다 천국 문 앞에 와 있는데 다시 우리가 세상을 허비하는, 뒤로 물러서는 이런 일들이 우리의 생애에 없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곧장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붙들고 우리가 갈 수 있는 이런 믿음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2, 3분 우리 합심해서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긍정적으로 될 수 있는 우리가 여호수아와